안녕하세요. 강물 변호사입니다. 오늘 12월 3일 정말 특별한 날이죠. 1년 전 오늘 TV 앞에서 가슴 졸이며 밤을 거의 새다시피 했었습니다. 오늘 제가 이곳 법률사무소, 제가 일하는 이 강물에서 직원들에게 쫓겨났습니다. 직원들이 왜 저를 쫓아냈을까요? 아이고, 입에 뭐 묻어있네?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. 제가 이 과일을 좋아하는 줄 알고 사무실의 김 실장이 이것을 사왔습니다. 예. 아이고, 마침 아는 손님이 오셔가지고. 제가 유튜브 지금 찍고 있거든요. 제 방에 가서 좀 기다려 주시죠. 예. 이겁니다, 이거. 바로 이거. 과일의 왕이라고 하는 이 두리안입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인데요. 아주 잘 익어서 맛은 좋은데 냄새가 심합니다. 할 수 없이 제가 이걸 옥상에 가서 먹어야겠습니다. 옥상에 가서 다시 뵙겠습니다. 제가 일하는 제 사무실이 있는 건물의 옥상입니다. 제가 쓰는 건물은 전체가 4층이고요. 그 중에 4층 전체를 이제 법률사무소 강물이 쓰고 있습니다. 이거 저를 찾아온 <laughs> 의뢰인 같이 옥상에 왔습니다. <laughs> 잠깐만 기다려. 화면에는 안 나옵니다. 요거 다 먹을 때까지 한번 기다려 주시고요. 혹시 두리안 드셔보셨어요?
네?
두리안.
아, 안 먹어봤. 옛날에 먹어봤지.
안 먹어봤어요? 옛날에? 어떠세요, 맛이?
맛.
맛 좋죠? 예. 야.
요즘도 필리핀 가고 그래서? 필리핀.
예, 가죠. 예.
거기
1년에 몇 번.
김기용 씨하고 같이?
같이 갈 때도 있고, 예, 혼자 갈 때도 있고, 예. 뭐 서로 일정에 맞춰서, 예. 이거 입에도 묻고, 땅에도 떨어지고 난리가 났네요. 그만큼 잘 익었다는 겁니다. 한국의 백화점이나 과일 전문가에서 파는 것들은요, 주로 얼리거나 아니면 덜 익거나, 그래서 이렇게 현지 맛이 잘 안 납니다. 진짜 이거 두리안은 마치 이거 뭐라 그래, 밀가루 반죽? 약간 이렇게 했을 때 떨어질 정도의 밀가루 반죽처럼 푹 익어야 제맛이 나는데, 이것은 정말로 푹 익었습니다. 이거 손에 묻히지 말아야 되는데, 이거 손에 안 묻힐 도리가 없네요.
혹시 동남아 여행 계획하시는 분들 가시면은 꼭 두리안 도전해 보시고요. 차 타고 가다 보면은 이거 뭐 관광버스는 안 되겠지만 차 타고 보면 길거리에서 아이들이 이 두리안 팝니다. 마치 우리가 야자 코코넛 물 팔듯이 파는데, 그곳에 가면 이제 즉석에서 이렇게 큰 정글도로 이렇게 분해해서 이 과육만 해서 이렇게 즉석에서 먹거나 담아주기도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옥상에서 자주 먹는데 이 씨앗은 이거 땅에 파서 버립니다. 어떻게 파냐면 사무실은 숟가락으로 <laughs> 땅에 파가지고 이거 뭐지, 안에 있는 씨를 이제 잘 버려야 됩니다. 냄새가 안 나도록.
그래서 서류 좀 챙기고 있을게.
네, 그래요. 바로 내려갈게요. 근데 오늘 엄청 춥습니다. 손이 어네요. 두리안 하나 다 먹었습니다. 너무 맛있습니다. 사람이 어떤 사는 즐거움이라는 게 정말 내 마음에 맞는 사람하고 전혀 불편하지 않은 편한 자리에서 서로 쳐다보면서 말은 뭐 하든지 말든지요. 그건 스타일 나름이고요. 억지로 또 말 걸 필요 없고 억지로 내 자랑 할 필요 없죠. 상대방의 눈치를 보면서 말을 할 때 하고 참을 때 참고 조용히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 자체가 인생에 있어서 아주 큰 행복의 순간, 그게 일상에서 가장 소중한 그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아마 많은 분들이 동의할 거예요. 지금 많이 춥습니다. 손이 시린데 빨리 내려가야겠어요. 이거 땅에 떨어진 거 하고 요거를 요쪽에 놓았다가 이제 좀 이따가 숟가락을 가져와서 땅을 좀 어느 정도 깊이 파고 저것을 이제 묻어서 흔적을 없애려 합니다. 뭐 완전 범죄는 아닙니다. 이 세상에 완전 범죄는 없다고 보면 됩니다. 그래도 뒷정리는 깨끗하게 해야죠. 이제 12월 이제 첫 주 벌써 시작되었습니다. 어려움이 있더라도 힘내시고요. 희망을 갖고 오늘 하루 여러 가지 나에게 주어진 과제에 최선을 다하고 이겨내고 그 이후에는 하늘의 도움을 기대해 봅시다. 감사합니다.